자, 금속의 반응성 문제네요. 어, 이거는 거의 뭐 기본적인 문제죠. 어, 우리가 킬러 또는 준킬러를 풀기 위해서 들어가는 전에 기본적인 문제인데, 여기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 들어갈 거야. 자, 일단은 금속 양이온이 들어있는 수용액에다가 금속을 넣었습니다. 자, 전체 이온수가 변했죠? 반응했지. 그러면 넣어준 금속의 반응성이 크다라는 거야. 어, 그럼 반응성이 B가 크니까 어떻게 돼? B가 더 산화가 잘 되겠지. 그래서 기역 보기는 맞는 보기. 오, 이 번, 사 번 쫙쫙 틀리고요. 자, 그 다음 우리가 반응성을 얘기할 때, 금속의 반응성 할 때는 무조건 음이온이 구경꾼 이온이다. 그러면은 반응 전이나 반응 중간이든 반응이 끝나든 어떤 경우든 마이너스 전하량이 다 똑같은 거야. 그래서 무조건 얘도 뭐야? 플러스 전하량이 같다라는 거지. 복잡하게 반응식 쓰고 그럴 필요 없다. 요 플러스 전하량이 같다는 것만 가지고서도 우리는 금속의 반응성 킬러 문제까지 쉽게 쉽게 풀 겁니다. 자, 그러면 봐요. 처음에 여기가 여덟 개죠. 팔 엔인데 그냥 우린 여덟 개라고 놓자. 아, 그럼 얘는 에이 일가 플러스가 여덟 개가 있다는 얘기지. 그치? 어, 그런데 요 가지점 보면은 B가 두 개가 반응했어. 그 금속 원자 B가 반응하면 얘가 뭐가 돼요? B 이온이 두 개가 생길 거란 얘기예요. 근데 전체 양이온이 여섯 개예요. 그럼 반응하고 남은 A 이온이 몇 개란 얘기야? 네 개란 얘기지. 자, 그렇다면 처음 지점, 가지점 뭐가 똑같아? 플러스 전하량이 똑같단 말이죠. 그래서 플러스 팔이고 여기는, 여기는 어떻게 돼? 이 비 플러스 사가 되니까 이 비가 사. 아, 그래서 B의 전하량은 이가 되겠구나. 그래서 B 이온의 산화수는 플러스 이입니다. 자, B 이온은 두 개가 있었죠. 가지점에서 반응하고 남은 A 이온이 네 개죠. 그러면 이분의 사니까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 오 번이 됩니다.